예, 안녕하십니까, 태영입니다. 아, 오늘 그 드르니항에서 낙지 수중 해루질을 해봤는데요. 어, 영하의 날씨 속에서 오늘 한 일곱, 여덟 분 정도가 들어와서 이제 해루질을 했는데, 자, 오늘 해루질 가기 전에 잠깐 그 예원 해루질 장비 대여점에 잠깐 왔는데요. 어, 오늘 여기 오면은 그 해루질 물대표 달력을 받을 수 있다고 해서 잠깐 왔어요. 자, 보시면은 물대표 달력이 이렇게 쫙 있는데, 안흥항 기준으로 해서 어, 일 년치가 지금 나와 있고요. 아, 이렇게 달력을 하나씩 뽑으면 되니까 좀 괜찮겠네? 어떤 거 같아, 이거?
괜찮은데?
괜찮은 거 같아?
달력처럼 하나씩 넘기면 되잖아.
음, 쓰기 좋은 거 같네? 음, 자, 또 여기 오시면은 받을 수 있으니까 한번 와보시기 바랍니다. 자, 오늘은 그 포세이돈에서 나온 그 해루질 수경을 한번 써보려고 일부러 와봤는데요. 기존에 제가 쓰고 있던 수경이 좀 낡아서 오늘은 한번 수경을 한번 바꿔보려고 지금 이곳에 왔어요. 아, 이거 이렇게 안 빠지냐? 자, 아, 이제 수경 옆에 지금 우레탄 폼으로 지금 이렇게 잡아놨는데, 일단 무게를 들어보니까 그렇게 무겁진 않은 것 같고, 어, 또 강도도 괜찮은 것 같아요. 어, 뭐 일단 포세이돈 코리아에서 만든 것 같아서 일단은 아직 써보진 않았는데, 어, 이쪽에 이렇게 돼 있구나. 그래서 기스도 안 날 것 같네. 자, 한번 오늘 실제 낙지잡이 해루질에서 자, 어느 정도 효력을 발휘하는지 한번 사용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하십니까, 태영입니다. 자, 오랜만에 어, 낙지 해루질을 다시 왔는데요. 어, 이곳은 드르니항이고요. 전에 여기서 이제 낙지를 좀 많이 잡았는데, 아, 내일 모레 날씨가 추워진다고 그래서 어, 추워지기 전에 한 번 더 낙지를 좀 잡으러 이곳에 왔어요. 자, 오늘 이제 낙지가 얼마나 나올지, 자, 같이 한번 아, 지켜봐 주시기 바랍니다. 바닥에 낙지가 있을까 모르겠다. 뻘물인가? 자, 보자. 자, 물속에 낙지가 있어야 되는데, 이야, 어떻게 이렇게 한 마리도 없냐? 한 마리도 없어, 어떡해. 어, 자, 드디어 첫 낙지가 있습니다. 야, 첫 낙지다. 자, 자, 오늘 첫 낙지입니다. 이야, 씨. 아, 낙지가 지금 쏙을 좀 잡아먹고 있다가 걸렸네. 아휴, 그래도 이게 어디냐? 반갑다. 자, 한 마리 잡았으니까 또 있겠지 뭐. 자, 찾아보자. 먹이 활동을 아, 좀 많이 해야 되는데 많이 안 하네. 너무 이른 시간에 나오니까 얘네들이 물속에서 있다가 안 나왔어. 오, 자, 뛰었어. 자, 미역낙지 두 마리째입니다. 자, 지금 낙지가 몸을 다 피고 있는데 어떻게 몸을 피고 있는지 보여드릴게요. 자, 보시면은, 자, 낙지가 몸을 쫙 피고 있는 게 보이죠? 자, 이럴 때는 집게로 이렇게 잡아서 이렇게 흔들어주면 되는 거예요. 이제 낙지가 이제 나오기 시작을 하는 것 같은데. 자, 일단은 두 마리째. 낙지가 많이 넘네. 이제 막 나오기 시작한 것 같기도 한데, 모르겠. 어? 됐어. 자, 자, 세 번째. 세 번째 낙지. 여기 나와. 자, 이제 세 번째 낙지가 있는데, 어, 들어가려고 하지 마. 자, 잡았습니다. 자, 오우, 사이즈 좀 되네. 자, 세 번째 낙지. 어. 야, 들어가. 세 번째 낙지. 오, 이제 보이기 시작하네? 아까 없었는데? 오, 한 마리 더. 야, 잡았다. 어, 어디 갔어? 야. 야, 씨. 아이고. 낙지 한 마리 잡기가 이렇게 힘들구나. 안 켜져. 아이씨, 어디 갔어? 아. 아이씨, 여기까지 와이제 있네, 낙지가. 자, 이제 네 마리째.
자, 오늘 드르니항에서 잡은 낙지가 몇 마리나 되는가 볼게요. 아, 오늘 날씨가 추워가지고 확실히 낙지들이 안 나왔네. 그래도 꽝은 없어요, 꽝은. 어휴! 사이즈 한번 볼래요? 한 마리. <laughs> 어디였어? 두 마리.
어, 좀,
어이, 불 켜겠다. 세 마리. 나와, 나오다. 네 마리. 얘는 나오자마자 쏙 뜯어먹고 있더라고, 얘가. 나머지는 나와서 다리 쫙 펼치고 있고. 일단은 꽝은 없으니 됐다. 에이구, 힘드네. 이제 올해 수중은 이걸로 끝이네. 예, 안녕하십니까. 태영입니다. 아, 오늘 그 드르니항에서 낙지 수중 해루질을 해봤는데요. 어, 영하의 날씨 속에서 오늘 한 일곱, 여덟 분 정도가 들어와서 이제 해루질을 했는데, 다행히 이제 저만 한 네 마리 정도 낙지를 본 것 같아요. 어, 이제 오늘 수온이 많이 떨어져 가지고 아마 낙지들이 먹이 활동을 좀 안 한 것 같은데, 아, 이제 수중은 이제 오늘로써 이제 끝난 것 같고요. 어, 내일 모레서부터는 이제 영하 십 도까지 떨어진다고 해서 낙지들이 아마 동면에 들어갈 것 같아요. 그러면은, 아, 이제부터는 이제 수중이 아니라, 어, 호시개를 하든지 뭐 다른 방법을 찾아서 낙지 해루질을 해야 될 것 같아요. 자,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이제 낙지를 잡으시고 싶으신 분들은 일단은, 어, 내년 봄에 수중 해루질을 한번 생각해 보시고, 아, 지금부터는 이제 겨울철 낙지 해루질은, 아, 돌멩이를 뒤집어서 낙지를 잡는 방법을 이용해서, 어, 낙지를 잡으시면 될 것 같습니다. 감사합니다.